공감에 대해서 여러분 공감을 잘 해주는 건 뭘까?
아니 근데 요즘 로판 북구는 안 쳤다.
여러분 그러면 나한테 공감할 수 있게끔 F들 나한테 말해봐봐.
시발 방향도 멀.
나 너무 우울해서 햄버거 사 먹었어.
와, 맛있겠다. 그랬구나. 어디 거 사 먹었어?
오늘 눈이 와서 빵을 사더.
왜 눈이 오면은 추운데 왜 나갔지? 대단하다. 너는 정말 대단한 애구나.
그런 F는 타점에서 BI냐 말투가 왜 이래?
왜? 나 잘하고 있잖아. 너 잘했지 않아 방금?
캬 공감 개잘해.
고마워. 내가 사회생활에서 했던 공감 해줄까? 사례 하나만 던져줘봐요. 여러분이 오늘 있었던 일. 나 오늘 부장님한테 혼났어.
몰라, 그거 다 학습의 결과야.
뭐 그거 개새끼네! <laughs> 그거 미친놈!
오늘 눈이 와서 퇴근길
<laughs>
오늘 선배가 나한테 짬 때리고 술 먹으러 튀었음.
뭐 그거 개새끼네! 그거 싸가지 없는 놈 잡아가지고 드럼통에 빠뜨려가지고 일단 개새끼를 박아. 매크로 1번. 아니 원틀이라니. 근데 공감 잘해주는 것 같지 않나?
일단 욕을 박.
<laughs>
솔직히 말해서 대답해주는 AI 로봇 같아 리제.
내가 로봇보다는 잘해주지 않나요 그래도?
난 친구가 저럴 때 에휴 뷰잉잉잉잉 신이라는데 개쉬.
<laughs> 뷰, 응신 아냐? 피웅으로 가야 된다고? 진짜 약간 싸대기 어려운데? 피웅, 시 <laughs> 이렇게 되는 거잖아. <laughs> 개찰지다고? 아니 발음 개웃긴데? 나 욕 배우는 시간 맞아 이거? 싹 소주면서? 에휴 피웅 <laughs>
아니야, 그 딕션이 아니야. 다시.
이거 아니야? 왜 욕을 하냐고? 삐엔나가 가르쳐줬어. 욕 맛있게 쓰는 법. 공감하다가 님이 욕 박았잖아. 아니야. 내가 쓰는 건 욕 아니야. 이게 좀 더 친밀감을 나타내는 거지. 여러분 그러면은 이것도 욕이야? 피웅. 싱? 이거 <laughs> 이것도 욕이야? 이것도 욕이냐고?
오, 더 해주세요. 맛있네요.
<laughs> 싫어.